미국과 우크라이나가 광물 협정을 체결했습니다. 이번 협정은 우크라이나의 희토류 등 광물 자원 개발에 대한 공동 투자를 주요 내용으로 합니다. 미국 재무부는 미국과 우크라이나 재건 투자기금 설립 협정에 서명했다고 밝혔습니다. 러시아의 침공 이후 미국이 우크라이나 방어에 제공한 재정적 지원을 인정한 결과입니다. 스콧 베선트 미 재무장관은 이 잔인한 전쟁을 끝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. 공동투자기금은 미국이 통제하며 기금 수익에 대한 우선권도 미국이 갖게 됩니다. 미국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향후 군사 원조 기여금을 기금에 기여하는 부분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. 협정에는 양국 간 전략적 협력 관계가 명시되었습니다. 지난 2월 말 젤렌스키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 간의 충돌로 협정 서명이 연기된 바 있습니다. 이후 젤렌스키 대통령의 사과와 재협상을 통해 협정이 체결되었습니다. 미국과 우크라이나의 협력 관계가 더욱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